그림을 그리려고 종이를 펼치고 재료를 손에 쥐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엄청난 도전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무리 미친 듯이 연습을 해도 왜 나는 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유튜브에서 꾸준히 연습하면 는다는 말을 듣고 하루에 한 장씩 백 장이 넘게 그려봤는데도 여전히 만족스럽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절대 아니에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는 꾸준함보다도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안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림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와 그것만 멈춰도 그림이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초보 시절에 연습했던 방법 하나를 소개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많은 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지우개를 아주 많이 사용합니다. 조금만 마음에 안 들어도 지우고 또 지우고 또 계속 고치게 되죠. 이렇게 지우개를 자주 사용하면 지울 부분에 점점 사로잡혀요. 그림의 부분에 집착하게 되죠. 그러면서 고칠 부분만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점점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저도 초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잘 안답니다. 제가 이걸 극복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의 초보 시절 같이 그림을 그리던 친구들을 보면 그 중에서 정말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들은 스케치를 굉장히 연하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케치 단계에서 거의 그림을 완성하는 수준으로 그렸어요. 그래서 저도 이 방법을 응용했어요. 손의 힘을 한번 많이 풀어보세요. 저도 선을 얇고 연하게 그리기 시작하면서 제 그림이 달라졌고 그때부터 정말 그림이 재밌었어요. 지우개를 많이 쓰면 우선 종이나 재료가 뭉개져서 괜히 망가진 것 같잖아요. 그러면서 그림이 잘 안 나올 것 같은 불안감에 기분도 안 좋아지고 포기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림을 지울 때는 그려놓은 걸 보게 되죠. 그려놓은 걸 보면서 잘못된 부분을 고치는 거죠. 말하자면 반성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얇은 선으로 계속 그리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럼 아주 얇은 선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을 생각하게 돼요. 아직 그려지지 않은 것, 그 다음 선을 그리기 위해서 대상에 더 집중하게 되죠. 내 잘못을 생각하는 과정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은 반성하면서 그림을 그리시겠어요? 아니면 완성을 꿈꾸며 그림을 그리시겠어요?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면 내 그림에 대한 부담감은 줄어들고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자신감이 생겨요. 그리고 초보자들이 흔히 빠지는 또 다른 함정은 관념적으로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구름은 둥글둥글, 해는 동그라미에 찍찍, 사람은 머리, 몸통, 팔, 다리 이렇게 머릿속에 있는 단순한 이미지로만 그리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그리면 내가 눈앞에서 보고 있는 실제 모습과는 점점 멀어지게 되고 그림이 뻔하고 어딘가 어색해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그냥 쉽게 떠올리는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는 대부분 어린 시절부터 반복해서 그렸거나 많이 봐왔던 상징화된 그림이거든요. 그건 관찰의 결과물이 아닌 거예요. 실제 사람의 손을 보면 손가락 길이와 두께가 다르고 빛에 따라 그림자가 지기도 하는데 관념적으로 그리면 그런 차이가 전혀 드러나지 않아요. 결과적으로 그림은 내가 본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면 반드시 관찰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눈앞에 꽃을 그린다고 가정해 볼게요. 눈앞에 있는 이 꽃을 차분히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해요. 그런 다음 이 장면을 내 그림으로 가져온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 장면에서 보는 사람의 시선을 나는 어디에 머무르게 하고 싶은가 잠깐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장면을 볼 때 그 장면의 모든 면을 마치 사진 찍듯이 보는 게 아니거든요. 내 시선이 머무르는 것은 선명하고 자세하게 보이고 그 밖의 부분은 말 그대로 배경이 되는 거예요. 배경은 좀 더 생략되고 흐릿해지죠. 이걸 그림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실제로 잘 그린 그림을 보면 그림 안에서 관찰을 많이 하고 표현해서 시선을 집중시켜준 부분과 좀 편하게 풀어준 부분이 분명하게 존재해요. 관찰하는 팁도 정말 재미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다음번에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할게요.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실제로 보이는 그대로를 담아내면 내 그림은 훨씬 생생해집니다. 그냥 뻔한 구름 그림이 아니라 오늘 저녁에 내가 본 하늘의 구름이 되고 똑같이 그린 사람의 얼굴이라도 나만의 관찰이 담긴 내가 보고 내가 해석한 얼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비로소 그림이 살아나고 보는 사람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건 빛이에요. 우리가 대상을 볼 수 있는 건 빛이 있기 때문이죠. 빛이 닿은 곳은 밝게, 닿지 않은 곳은 어둡게 표현해야만 그 대상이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사실 그림은 빛과 어둠의 관계를 표현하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관계를 잘 담아내면 그림이 훨씬 입체적으로 보이고 때로는 실제보다 더 멋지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보일수록 그림에 자신이 없을수록 지우개 사용을 줄이고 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아주 얇고 섬세하게 그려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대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고 항상 빛과의 관계를 의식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여러분의 그림은 한 단계 혹은 그 이상 성장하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더 즐거워질 겁니다. 이렇게 그림을 즐기게 될수록 실력은 당연히 쑥쑥 향상될 거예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림을 어떻게 연습하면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실제로 했던 여러 연습 방법 중에 하나를 소개할게요. 우선 저는 제 그림 실력에 자신감을 갖고 싶었어요. 그림 초보가 자기 그림에 자신감을 갖는 첫 번째 방법은 선을 자신 있게 쓰는 것이거든요. 그러려면 선을 정말 많이 그어보고 그 감각을 손에 익히는 게 도움이 돼요. 특히 나에게 익숙한 선 말고 익숙하지 않은 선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가로선은 아주 익숙해서 똑바로 긋는 게 어렵지 않았는데 세로선이나 정원을 그리는 거 혹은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선 같은 거는 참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방향과 길이의 선을 최대한 많이 그려보세요. 평소에는 소지하기 편한 작은 수첩이랑 펜 세트를 들고 다니면서 틈이 날 때마다 그려보는 거예요. 선 연습을 할 때 연필도 물론 아주 좋은 연습용 도구지만 펜으로 선 연습을 하면 내가 긋는 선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고 또 손에 힘을 훨씬 덜 줘도 잘 그려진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는 모양은 어떤 구체적인 사물의 형태를 그리려 하기보다는 위쪽 곡선, 아래쪽 곡선, 물결, 사선, 세로선 이렇게 아주 선의 기본적인 상태인 것을 나에게 익숙하게 한다는 생각으로 그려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마 나중에는 컴퓨터 그래픽처럼 선을 똑바로 잘 그리고 내 손에서 선이 잘 컨트롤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지울 수 없고 진한 펜으로도 이렇게 선이 잘 그려진다면 연필로 그리는 건 더 쉽게 느껴지실 거고요. 제가 그림 연습 시작하는 친구들에게 곧잘 소개하는 제품이 있어요. 이렇게 선 연습을 하기에도 좋고 드로잉할 때 많이 사용하는 펜 브랜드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저는 여러 브랜드를 써봤지만 그 중에 스테들러 펜이 가격과 성능 면에서 무난하고 좋더라고요. 쿠팡에서 가장 적절한 게 어떤 걸까 하고 찾아봤는데 제가 고른 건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 삼공팔 디자인 펜 세트 이 제품이에요. 이 펜은 다양한 선폭이 있어 세밀한 표현부터 힘있는 선 표현까지 정말 다양하게 연습할 수 있고 번짐 없이 깔끔하게 그려져서 선 연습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무엇보다도 선이 부드럽게 그려지고 끊김없이 표현되기 때문에 손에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되고 그게 바로 초보자들이 힘을 빼는 연습을 하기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펜으로 드로잉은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떤 브랜드 제품을 써야 하나 고민이 되시는 분들께 이 펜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연습해보세요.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즐거움과 성장의 기쁨을 함께 느껴보세요. 그림은 꾸준히만 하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이제는 올바른 방법과 좋은 도구로 제대로 연습해보세요. 여러분의 그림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의 드로잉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